창세기 이십사 장 오십칠 절. 그들이 가로되 우리가 소녀를 불러 그에게 물으리라 하고 리브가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그가 대답하되 가겠나이다. 자, 여기까지 일단 읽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이삭과 리브가의 결혼을 통해서 우리에게 많은 중요한 교훈을 주시는데, 자, 십사 페이지 모형에 대해서 우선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모형입니다. 이삭은 예수님의 모형이고 엘리에셀은 성령님의 모형입니다. 리브가는 교회 모형이거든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사랑하는 외아들을 가지고 있었죠. 이삭이요. 독생자죠. 기적적으로 출생했습니다. 그리고 아들을 제물로 바쳤죠. 하나님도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죽게 했습니다. 바친 거죠. 그리고 그 아들을 큰 기쁨으로 다시 돌려받았죠. 예수님 부활하셨죠. 아들의 혼인을 위해서 신중하게 준비했죠. 아브라함이. 예수님 신부가 교회입니다. 천국은 혼인 잔치를 한다고 돼 있거든요. 결혼으로 얘기한 겁니다. 자, 이삭은 예수님 모형인데 물론 독생자입니다. 아브라함 독자였죠. 그리고 기적적으로 탄생했습니다. 예수님도 성령으로 잉태했습니다. 기적이죠. 순종, 죽기까지 순종했습니다. 이삭도 자기 그 죽음 직전까지 순종했잖아요. 예수님도 완전히 순종하셨습니다. 죽으셨습니다. 자, 이삭도 죽음, 죽음 직전에 다시 사, 살림을 받았죠. 예수님은 죽으셔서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이삭은 아버지 아브라함으로부터 모든 소유를 다 물려받았는데 예수님은 모든 권세와 만물을 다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삭이 리브가를 사랑했는데 예수님은 신부 교회를 너무너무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엘리에셀은 성령님의 모형입니다. 아브라함의 종은 이삭을 위하여 신부를 구하러 심부름 갔죠. 성령이 지금 왜 오셨습니까? 신부 구하러 온 겁니다. 그리고 이 엘리에셀은 자기 이름이 없습니다. 오직 주인의 영광만 구하거든요. 성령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이삭, 이삭을 제물로 드린 후에 신부를 데려오도록 부르심을 받은 것처럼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성령이 교회를 데리고 가셔요. 이 휴거죠, 휴거. 들, 끌휴, 끌거. 끌휴, 들거. 휴거. 갑자기 헷갈리네. 끌휴, 들거. 예.
끌어올림, 예, 끌어올림, rapture, 예, 휴거, 공중 들림. 그래서 성령이 구원받은 그리스도인 교회를 데리고 가시잖아요. 데리고 하나님께로. 엘리에셀이 신부 리브가를 데리고 이 아브라함에게 가는 겁니다. 그리고 리브가는 예, 결혼하는, 그리스도와 결혼하는 완벽한 교회 모형인데, 성령이 이삭에 대해서 쭉 설명해 주는 것처럼 그리스도에 대해서, 그리스도의 나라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잖아요. 그리고 리브가는 이삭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엘리에셀의 말만 듣고 가겠느냐? 가겠나이다. 그 결단하잖아요. 그래서 친족과 고향을 떠나서 이삭에게 가는 겁니다. 리브가가 올 때 이삭이 신부를 맞으러 나왔죠. 우리가 주님께 갈 때 주님이 공중에서 우리를 맞으러 오십니다. 자, 우리, 우리에게도 물으시죠. 네가 이 사람과 함께 가겠, 가려느냐? 가겠나이다. 구원받을 때 우리가 결단이 필요하고 또 신앙생활 중에도 계속 결단이 필요한 겁니다. 자, 리브가는 외모도 아름다웠지만 속사람이 더 아름다웠습니다. 창세기 이십사 장 십육 절 보겠습니다. 그 소녀는 보기에 심히 아름다, 아리, 아리답고 지금까지 남자가 가까이 하지 아니한 처녀더라. 그가 우물에 내려가서 물을 그 물 항아리에 채워가지고 올라오는지라. 자, 여기 보면은 심히 아름, 아리답고, 예, 용모도 외모도 아름다웠지만 속, 마음은 더 아름다웠습니다. 그리고 처녀였습니다. 예, 정절을, 정조를 지켰습니다. 그리고 착했습니다. 부탁도 안 했는데 엘리에셀 그 약대 낙타 열 마리에게 물을 먹였습니다. 여기 계산을 해놨는데 한 마리당 팔십 리터의 물을 마신다고 하면 팔백 리터가 되고 이십 리터 양동이 두 개로 스무 번을 물을 길어와야 되는데 삼 분 걸리면 한 시간 걸리는 일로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냥 물 한 번 떠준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리브가는 얼굴도 예쁘고 마음이 착했고, 어, 그리고 처녀였습니다. 자, 그리고 믿음으로 순종했습니다. 이삭 얼굴도 몰랐습니다. 어딘지도 몰랐습니다. 그런데 즉시 순종했죠. 써놨는데 결혼할 때 믿음 하나면 된다고 하더니 실제 상황이 되니까 따질 것 다 따지는 경우가 있음. <laughs> 그 제가 지역에 있을 때는 중매를 좀 해봤는데요. 예, 그 중매를 여러 번 했습니다. 그런데 어, 어떤 경우에는 여러 번 중매를 해도 참 잘 안 되는 경우가 있고, 어떤 경우에는 정말 한 번 이렇게 만났는데 그 자리에서 바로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물론 이제 여러 가지 경우와 케이스는 다 다르겠지만은 제가 볼 때는 일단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이렇게 순적하게 되는 케이스가 뭐냐면은 마음에 순종할 준비되어 있는 사람은 순적하게 되, 되더라고요. 그리고 그, 그게 하여튼 이건 공통된 얘기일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사람 중심을 보시는 게 틀림없이 맞잖아요. 그래서 좀 이렇게 에, 이제 선을 봤는데 안 될 수 있거든요. 안 되는 것 자체가 문제가 있는 건 아니, 아닌데, 안 되는 걸 통해서 이제 내가 왜 준비가 안 돼 있는지를 계속 발견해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한 번에 깨닫는 사람도 있고, 두 번에 깨닫는 사람도 있고, 세 번에 깨닫는 사람도 있고, 어쨌든 어, 우리가 하나님 뜻을 다 모르, 다 모르니까 이제 기도하면서 하나님 뜻을 찾아가는 거잖아요. 찾아가는데, 여하튼 제가 항상 느끼는 건 기본적으로 순종할 마음의 준비가 된 사람은 순적하게 만나게 된다. 이건 아마 틀림없는 사실일 겁니다. 자, 결혼 얘기하면 또 길어지니까 일단 넘어가고, 이삭과 리브가 자, 결혼할 때 이제 처음 만날 때 이삭은 묵상하고 있었습니다. 그 묵상한다는 말이 히브리어로 슈아인데 생각한다, 기도한다, 애곡한다는 의미인데, 이삭은 들에서 기도하면서 어머니의 죽음을 애도하고 또 그 자리를 채울 수 있는 아내를 달라고 기도했을 것입니다. 기도 중에 만났거든요. 그리고 만났는데 리브가가 면박을 취합니다. 이렇게 얼굴을 가리거든요. 남편에게 경의를 표한 겁니다. 참 정숙하고 교양 있는 여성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서로 사랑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거기 한번 보죠. 창세기 이십사 장 육십이 절 때에 이삭이 브엘라해로이에서 왔으니 그가 남방에 거하였음이라. 이삭이 저물 때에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눈을 들어보매 약대들이 오더라. 리브가가 눈을 들어 이삭을 바라보고 약대에서 내려 종에게 말하되 들에서 배회하다가 우리에게로 마주오는 자가 누구뇨? 종이 가로되 이는 내 주인이니이다. 리, 리브가가 면박을 취하여 스스로 가리우더라. 종이 그 행한 일을 다 이삭에게 고하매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모친 사라의 장막으로 들이고 그를 취하여 아내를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모친 상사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
이 이삭이 어머니를 잃은 뒤에 마음에 큰 상심이 있었겠죠. 슬픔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은 모친 상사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 누구 때문에? 리브가 때문에. 그래서 아내는, 아내는 그 남편의 마음을 잘 위로해주고 용기를 불어넣어주는 이것이 이제 아내 역할이거든요. 물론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는 것이 역할인 겁니다. 십오 페이지에 세상의 사랑은 불꽃처럼 타오르다가 연기처럼 사라지는 사랑이지만 믿음 안에서의 사랑은 날이 갈수록 깊어져가는 사랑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종 엘리에셀은 성령의 완벽한 모형인데 그 모습에서 우리가 배울 점이 있습니다. 치밀하게 준비하고 계획했습니다. 그래서 신부를 이제 찾으러 가는데 예물 같은 것을 아주 좋은 것으로 충분히 준비했습니다. 느헤미야가 아닥사스다 왕 앞에서 이 그 근심이 수색이 가득했죠. 그래서 왕이 네 얼굴에 어찌 근심이 있느냐, 수색이 있느냐 물으니까 자기의 이제 고국의 그 성벽이 회파된 걸 쭉 얘기했는데, 그 내가 너에게 무엇을 도와줄까 너 구해봐라. 그러니까 이 느헤미야가 필요한 물자 목록과 그 왕이 도와줄 내용들을 쫙 얘기한 걸 보면은 느헤미야는 그냥 막연하게 기도한 것이 아니고 아주 구체적인 것을 계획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걸 알 수 있죠. 우리도 주님의 일을 할 때 또는 기도할 때 철저하게 계획하고 준비하면서 기도해야 됩니다. 예, 그냥 하나님 도와주시겠지 막연한 게 아니라 철저한 계획과 준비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기도로 하나님 뜻을 구했습니다. 그 아브라함 환도뼈 밑에 손을 넣고 맹세 기도를 했는데, 그리고 이제 나홀성에 도착해서도 또 하나님께 또 기도했죠. 순적히 만나게 해줄 것이라는 확신에 찬 기도였습니다. 그래서 이 엘리에셀은 기도의 사람이었고, 그리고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심에 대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리고 충성된 종이었습니다. 헤브론에서 하란까지의 길은 팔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하루에 사십 킬로미터 걸어도 이십 일 이상 소요되는 먼 거리였습니다. 그런데 주인 명령을 받고 곧 떠났다. 지체하지 않았다. 그리고 이 리브가 집에 왔을 때 몹시, 몹시 지쳐 있었는데, 그런데 하나님 일을 하기 전에는 내가 결코 쉬지 않겠다. 아주 그런 그 충성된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기 신분을 밝힐 때 나는 엘리에셀입니다가 아니라 나는 아브라함의 종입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이십사 장에만 주인이라고 하는 단어가 스물두 번 나옵니다. 나의 주인이, 내 주인이, 주인이, 주인이. 우리가 배울 점이죠. 내가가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우리 하나님이, 예수님이 이제 우리의 삶에 이렇게 나타나야 될 겁니다. 그리고 모든 과정을 이삭에게 보고했는데 자, 우리도 주님 앞에 가면은 우리가 이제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이 있잖아요. 그 모든 일, 그 주신 모든 삶을 어떻게 살았는지 하나님 앞에 낱낱이 보고하게 될 것입니다. 다 드러나겠죠.